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재밌으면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点赞收藏谢谢. 여기 티더블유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니안시티에 티더블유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층에 티더블유지 티 살롱 있죠? 여기 가야 돼요. Let's go. 싱가포르 여행은 필수 코스죠. 티더블유지. 아, 티더블유지. 들어가서 우리 차도 한잔하고, 에? 차 살 거 있으면 사고, 에? 아, 비싸. 고급 차 브랜드거든요. 엄청 고급 차 브랜드야. 싸지가 않아, 여러분들. 비싸. 이 선물하기는 최고야. 차 종류만 칠팔백 가지예요. 이 중에서 내가 뭘 시켜 마셔야 되지? 이거를 다 마셔본 사람도 없을 거 아니야. 실화예요. 예. 그 다음에 차만 먹지 말고 뭐 케이크 이런 것도 한 개 딱 시켜가지고 차랑 같이. 예? 그리고 여러분들 나라별로 차가 나라별로 있는데 여기 한국 차도 있다? 근데 한국 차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아이스크림. 음. 아, 아이스크림이 딱 먹어도, 아, 근데 너무 먹고 싶어, 그냥. 아, 단 게 너무 먹고 싶어. 아, 미칠 것 같아. 아, 죽을 것 같아. 음. 입에서 살살 녹는 이 바닐라. 아, 근데 느끼하지가 않아. 깔끔하다. 아, 야. 요 아이스크림 요거에, 요거에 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스크림 요거에 만 이천 원이에요. 요거에. 음. 하겐다즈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응?
근데 확실히 이게 고급진 거는 확실해. 엄청 진해. 엄청 진해. 그리고 여기 찻집이잖아요. 차랑 마시면 딱 좋게끔 맛을 만들어 놨어. 음. 자, 차가 옵니다. 음. 아. 야, 안에 뭐 보니?
맞죠?
아, 아, 너무 예쁘네. 차 향기 죽인다. 차 향기 미쳤다, 이거. 아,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이 차 향이, 차 향이, 자, 차가 여기 딱 있죠? 아, 야. 야, 이게 차에서 이 맛, 이 향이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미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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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풀, 풀에서 이런 향이 나오지? 제가 화이트 차를 옛날에 중국에서 마셔봤습니다. 아, 원래 차 마실 때 이렇게 먹는 거예요. 원래 차 마실 때 이렇게 소리 쫙 내가지고 먹는 겁니다. 그래야 차 향이 쫙 배요. 차 마실 줄 모르네. 여러분들 차 마실 때는 소리 내면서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빨아 먹어야 돼요. 그래야 후룩하게 이렇게 먹어야 그 향이 쫙 올라와. 아, 원래 차 그렇게 마셔요. 어. 차 마실 법 모르네. 아, 촌스럽게 진짜 어디 가서 그러지 맙시다. 차 마시는 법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어디 가서 그러지 마요. 아유, 진짜 없어 보이게 왜 그래요? 야, 티더블유지가 괜히 티더블유지가 아니야. 어?
이야, 향이 심지어 꽃향기까지 나. 아니, 어쩜 이렇게 만들었지? 그리고 여러분들 티팟을 보세요. 엄청 예뻐. 하, 어, 나 이런 거 한 개 사가면 안 돼? 이거 딱 이렇게. 아, 구입 가능하다고? 진짜? 야, 이거 찻잔도 너무 예뻐. 아, 전 세계에서 차를 막 이렇게 공수를 해와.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나는 차 중에 최고급 차를 다 여기 가져오는 거야, 그냥. 미쳤네. 차 종류가 제일 많은 데가 어디예요? 중국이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는 이런 브랜드 못 만들어내잖아. 야, 커피도 그래. 커피 생산량이 중국도 장난이 아닌데. 스타벅스 못 만들어내잖아. 스타벅스에서 나오는 원두커피 다 중국에서 심은 거 알죠? 여기에다가 녹차 마카롱 한 개. 아, 녹차 마카롱 요거 한 개 이천 원이다. <laughs> 이천 원이야. 이천 원짜리 마카롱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깨물어 먹을게요. 음. 오. 녹차의 그 진한 맛과 달달한. 아우. 여기, 여기 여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다. 여기서 만약에 식사까지 하거나 그냥 십만 원은 그냥 넘을 것 같아. 십만 원은 그냥, 그냥 나갈 것 같아. 둘이서.
Thank you.
Uh, what was the tea?
Uh, white sky, is it?
Yeah, yeah, yeah. That I drink.
This one.
This one? White Sky.
Yeah, this one.
어. 음, 아, 향, 차 향 죽인다. How much is this?
Twenty-five dollars, fifteen bag inside.
아, fifteen tea pack.
Mm.
아, twenty-five dollar.
And twenty-five dollars. We also have a mixed flavors for this White Sky. This one. Ah, this one. Mixed flavor. White Sky, English breakfast, Moroccan mint, jasmine.
어, mix.
Uh, this is a fifty dollar bag.
아, fifty dollar. 어. 이야, 잠깐만. 야, 이런 것도 파는 거야? 이런 teapot도 파는 거네. 이거 얼마야? 아니, 졸라 비싸겠지, 이거? 이게, 요거 한 개 사천 불. 요거 한 개 사천 불, 사천 불에 사백. 야, 요 teapot 한 개 사천 불이야. 이, 이게 육천 불짜리고, 이게 육천 불, 육천 불이 육백. 야, 야, 사천삼백 불이면 사백만 원이야, 사백만 원. 이게 한 개 사백이야. 와, 돌았네. 금색 저거 집사람이 사왔는데 세트로. 이걸 세트로 사갔다고요? 아, 거의 천 들어갔을 것 같은데? 세트로 사갔으면? 이런 것도 백 불이야. 어우, 찰스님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렇게까지야. 야, 이런 세트. 아, 골드 말고 은은, 실버는 이천 불이네. 아, 골드가 육천 불이고. 얼마 나왔는지 한번 보자. 야, 이것도 세네. 삼십이 불. 삼십이 불이면 삼만 원 정도? 차 한 잔 먹고 삼만 원? 아주 좋아. 살아있네.